먹으러 왔지. 음. 오트밀, 과일 요거트. 드디어 가게 된 집안 마트.
집앞 마트.
이렇게 <laughs> 가게 됩니다.
본의 아니게 다시 돌아오게 돼서.
좋아요. <laughs> 구경을 안 그래도 궁금했는데 잘 됐어요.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홀푸드 같은 느낌의
한약 냄새가 나는데?
<laughs> 슈퍼.
어, 저것도 알타리무? 어.
진짜 웃겨.
당근을 안 먹지만 당근은 귀엽다.
산딸기?
어머, 얘는 하- 하얀색이네요.
딸기. 지금은 살구랑 복숭아 철 인지 엄청 많고. 와, 미니 토마토도 너무 귀엽다. 진짜 귀엽다. 끝?
긴. 대박이다.
바닐라, 치아, 카카오 쉐이크, carrot 주스,
마카. Oh my my. Quinoa crunch.
퀴노아 들어간 초콜릿?
초콜릿.
와, 신기하다.
신기하죠? 얘는 좀 뭐 있을 만한 법인데 얘는 진짜 신기한 것 같아.
어, 퀴노아 들어간 초콜릿 진짜 신기하다.
퀴노아. 진짜 신기하다.
음, 맛있겠다. 예쁘고 귀엽고 색감도 되게 알록달록하고.
어.
좀 작은 사이즈도 판다. 응, 맛있지. 어, 그래. 좀 작은 사이즈도 좀 팔아줘. 와, sweet potato. 이것도 있고 이 긴 것도 있어. 종류가 진짜 많다. 다 동물 친구들이. 어, 버터. 그 땅콩 버터? 땅콩 버터, peanut butter하고 여기는 아보카도 오일, extra virgin oil 이렇게 하나 보다. 좋다. 너무 좋다. 해바라기 씨유, balsamic vinegar, 발사믹 식초도 만들 수 있고.
눈 오면 단체 휴업.
짠!
아, 쿡 여기구나. 귀엽다.
음식도 판다.
음! 딤섬도 팔아.
오!
뒤에.
그러네, 모모다.
오, 약간
치킨 모모.
오, 모모.
만두.
여기 뒤에. 만두도 여기 있지?
오, 이거 완전 Chinese 그런
오, 그런가 봐요.
아, 그렇구나.
건가 보다.
타로.
공동밀
라떼 먹을까? 타로 쉐이크를 먹을까?
먹고 싶은 거.
타로 스무디.
타로 스무디? 오케이.
네.
How about you?
짠. 타로 스무디, 아쌈 밀크티, 타로 밀크티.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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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기장 일찍 오는 사람들 받았지요. 빛 엘에이. 하하.
아.
와, 글래스나우 너무 멋있다. 글래스나우. 밀러.
It's hard to pick up.
경기 끝나고 경기 이기고 팟타이 먹으러 왔습니다.
마지막 저녁.
아, 에이미랑 함께하는 마지막 저녁.
마지막 저녁.
에이미 뭐 시켰어요?
저 무슨 소고기 볶음?
아,
난 덮밥인 줄 알았는데 이게 따로 나오네요. 뭔가 밥이 땡겨서 시켰어요.
저랑 리는 팟타이. 냠. 짠. 어, reduced sugar는 이거 에이미가 산 거였구나.
어떤가요?
Reduced sugar. 안녕. 잘 있어. 우리 간당. 백이십이 열에 K, 아, 백이십이 열에 K, 뭐지? 백이십이 로? 줄에 K 로? 백이십이. 의자도 하나도 안 기울어져 있고 자리도 너무 잘 보이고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추천! 강추. 강추 추천! 아, 멜빈 잘 보이네. Hi, 바보. 바보, 바보. 오늘 디저, 디즈니 리조트 day여서 저런 미키마우스 모자를 주는데 우리 한 시간 전에 들어왔는데 못 받았어요. 맞아요. 어쩔 수 없어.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헬멧 나초. 짠! 엄청난 양이에요.
내 머리 누가 봐도 내 머리.
와우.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 여기 이 crab 샌드위치 유명하다고 하는데 여기 블루필드 자리로 들어오면 줄도 많이 안 기다리고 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블루필드 자리가 생각보다 누릴 수 있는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조, 화장실도 훨씬 조용하고 줄도 안 서고.
약간 창원의 프리미엄 석 같은 느낌이에요.
맞아, 맞아요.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추천!
추천!
솔직한 리뷰를 위해 마늘빵? 빵 맛있긴 맛있는데 제 입엔 좀 느끼해서 이것만 <laughs> 게살만 먹겠습니다. 냠! 맛있어요. <laughs> 음, 레몬을 뿌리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어, 조금 느끼해요.
오케이, 한번 먹어봤으면 됐다? 아까 그 나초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아, 나초도 맛있어요. 근데 이제 유명한 거니까 한번.
먹어본다. 여기는 어, 자이언츠 구장 블루필드석에서 이렇게 앉아서 먹을 수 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진짜 낭만적이에요. <laughs> 이걸 낭만적이라고 표현해도 되나? 근데 낭만적이에요.
아, 그럼요. 낭만적이에요.
<laughs> 사랑. 사랑. 아, 저기 케이케이케이가 있고 삼진을 잡으면 수동으로 K를 바꿔줍니다.
저기 앉은 사람, 메아에 앉은 사람들이 갑자기 손이 쏙 내려와가지고.
<laughs> K로 바꿔줍니다. K 바뀌었어. 시대가 끝나서 스트레치성을 합니다. 오타니가 인기가 얼마나 많은지 환호랑 야유가 같이 진짜 제일 많이 나와요. 진짜 대단한 사람인 것 같아요. 대단하다. 다들 야유를 하지만 오타니의 비디오는 포기하지 못해요. 짠. 안녕, 재밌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바이바이. 정말 아름답긴 진짜 아름답다. 와, 공원 진짜 예쁘다.
그죠? 와우. 아, 폴로, 폴라리스보다 얘가 더 예쁜 것 같은데?
아, 어, 야. 폴라리스는 그 teal 때문에 그 경사 때문에 더 짝 낭만이 있고 여유롭다.
아, 맞아요. 탁 보여서 맞아요.
아빠 좋아. 랄라. 이거 봐.
우와.
Bear? Bear paw?
우와.
왕.
그런 것 같아요. 발톱이 성 패트릭 성당.
우와, 성 패트릭 씨.
그리고 그 옆에는 유대인 현대미술관이래요.
아하.
저건 것 같아요.
오호.
그럼 빨리 가볼까요?
오호, 야. 본촌 한국식 치킨도 팔고, 타로도 이쪽에 있고, 타, 타겟도 여기 있고, 영화관, 버바티,
도바.
와.
희비한 영화관 같아.
근데 너무 재밌어 보여요. 모마가 저기 보이고 view가 진짜 예쁘구나.
Not enough school districts that need these grants know how to apply for them.
거의 뭐 돈 주고 앉아서 쉬러 왔습니다. <laughs>
Learn how your district can get help applying for school safety.
짠!
I wish for a what?
무슨 일이?
I'm lonely.
이거를 누르면
Learn the dance of a thousand steps.
우리 뭐지? 모바? 아, 인사이드 아웃 투 보고 왔습니다. 정말 응.
너무 좋았어요. 갈매기. 여긴 비둘기가 아닙니다.
아, 비둘기.
갈매기.
우리 모두 anxiety한테도 그 공감을 <laughs> 느끼고
맞아.
정말 좋은 영화였다. 피츠 커피 또까지 먹어보고 간다. <laughs> 이렇게 우리 애가 기운이 넘친답니다. 지금은 새벽 다섯 시. 한창 움직일 시간이기 때문에.
I miss America.
맞아. 다시 돌아갈래.
이겼다!